그 다음에 또 사람을 보는데 계절로 보면 돼. 봄 같은 사람이 있고 여름 같은 사람이 있고 가을 같은 사람이 있고 겨울 같은 사람. 그래서 사람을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사주, 팔자, 명리 이런 공부 안 해도 오늘 제가 사람 보는 거를 해준 요것만 가지고도 세상 사람하고 그 사람 몰라가지고 막 뒤통수 맞았다, 뭐 배신감 이런 단어는 안 써요. 여러분들이 평소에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어떤 말인가 한번 보라고. 늘 불평불만 하는지, 너무 험담만 하는지 보라고요. 그 사람 지금 어둠에 있다고요. 새해라고 특별하지 않습니다. 오늘도 여전히 일어나서 똑같이 기도하고 공양하는 것과 같이 달라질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다만 새로운 각도로 보면 새 길이 열리고 새로운 각오로 하면 새 날이 됩니다. 여러분이 새로운 각오로 전체를 우선으로 보는 각도로 보는 여러분 되어서 갑오년도 행복한 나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